출애굽기 2장 20절에서 우리 25절까지 말씀. 출애굽기 2장 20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우리 구약 성경으로 보실 분들은 83쪽의 말씀, 2장 20절에서 우리 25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합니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우리가 기억을 깨우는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기억을 깨우는 기도. 사람이 이렇게 살면서 이 기억을 점점 우리가 기억에 대해서 잊히고 또 잊혀지고 하는 것을 보게 돼요. 뭔가를 기억한다라고 하는 것이 쉽지 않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뭔가를 자꾸 되새기고 또 되새겨야 우리가 기억하는 일들이 많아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기억을 깜빡깜빡 하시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얼마나 일이 많으십니까? 전 세계의 수많은 사람들과 수많은 나라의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게 되니까 사람들뿐만 아니라 자연과 또 피조물의 모든 세계를 하나님이 돌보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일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누군가를 기억하고 무엇을 기억하고 또 어떤 일을 기억한다라고 하는 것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도 깜빡깜빡하니까 우리가 이 하나님의 기억을 좀 돌이킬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기억을 좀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가 무엇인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 본문은 그렇게 보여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 하나님도 그러신데 우리가 어떻게 더 그러지 않겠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 이런 부분들도 그렇고 우리가 사람과의 약속, 또 나 자신과의 약속, 약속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많잖아요. 나 자신과의 약속과 사람과의 약속, 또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 이런 약속들이 많이 있는데 이 살면서 또 살다 보면 그 약속들이 우리가 하나하나 다 기억하지 못하고 어느 순간에 우리가 백지처럼 하얘져서 기억 못하는 경우가 또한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이 기억이라고 하는 것이 참 어렵다. 그래서 신앙은 기억이다 라는 말이 있어요. 신앙은 기억이다. 얼마만큼 그 약속을 기억하고 얼마만큼 말씀을 기억하느냐, 하나님의 약속을 얼마만큼 우리가 기억하느냐에 따라서 신앙의 질과 신앙의 농도는 더 짙어질 수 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기억하는 것만큼 정말 누릴 수 있을까? 정말 신앙은 과연 그런 것인가? 라고 하는 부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함께 보려고 합니다. 모세라고 하는 한 인물이 있는데 이 모세는 당시에 유력한 나라였던 그 애굽의 이 공주의 아들로서 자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모세가 얼마나 출중한지 어떻게 보면 이 공주의 아들로 자라는데 그 당시의 왕국에 어떻게 보면 왕족이죠. 왕족에서 굉장히 유력한 자로 그가 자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고 하는 이 신분을 가지고 그가 굉장히 애굽의 그 왕족의 유력한 자로 그가 자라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차세대의 그 리더와 같은 이런 지도자로 그가 자라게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출중한 인물이죠. 그런데 이 모세가 이제 히브리를 기억하잖아요. 히브리 사람, 자기 동족을 기억하고 그들을 위해서 뭔가를 하다가 그의 기억은 오히려 화근이 되었죠. 그래서 차라리 히브리 사람을 기억하지 않았다면 애굽의 유력한 어떻게 보면 권세자가 될 수 있었던 그가 오히려 이 기억함으로 인해서 그는 애굽에서 쫓겨나게 돼요. 도망자가 되고 어떻게 보면 살인자로 달아나는 자가 되죠. 그래서 모세는 점점 잊혀져 버려요. 애굽에서도 잊혀지게 되고 히브리 사람들의 속에서도 잊혀지는 자가 됩니다.
그래서 모세는 철저하게 잊혀지는 자가 되는 이런 인생을 살게 돼요. 여러분, 우리도 어떻게 보면 이 사람 사이 속에서, 친구들 사이 속에서, 사회 속에서, 뭔가 직장 속에서 우리가 점점 잊혀져가는 이런 어떤 삶을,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잊혀지는 존재잖아요. 또 지금은 우리가 이런 어떤 블로그나 인터넷 SNS에서 잊혀질 권리, 이것이 아마 인간에게 주어지는 권리의 한 부분이 되지 않을까. 잊혀질 권리. 사실 잊혀질 권리를 주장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계속 사람들 머릿속에서 잊혀지게 되는데, 어떻게 보면 SNS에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의도적인 이런 부분 속에서 그가 잊혀지지 않고 계속해서 갇혀있는 이런 것 때문에 지금은 잊혀질 권리라고 하는 그동안 생각하지 못했던 권리가 우리 가운데 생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모세는 잊혀질 권리를 주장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애굽에서 잊혀지게 되고 히브리 사람들 사이 속에도 잊혀지는 자가 되었어요. 미디안 광야에서 그는 40년이라는 시간을 보내면서 모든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진 자가 되었습니다. 그 자신도 이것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금 23절에 보시면 여러 해 후에, 여러 해 후에 이렇게 돼 있죠. 애굽 왕은 죽었고, 그러니까 그를 기억하는 왕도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었다. 한가하게 모세를 기억하고, 야, 그때 우리를 위해서 뭔가를 위해서 뭐 주먹질도 했던 그 젊디 젊은 한 40대에 그 왕자 기억하냐? 왕족을 기억하냐? 이런 사람이 없었어요. 다 잊혀져 버렸어요. 그래서 그 자신도 얼마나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지 22절에 그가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게르라고 하는 이 말이 나그네라는 말이고, 게르솜이라는 말은 내가 타국에서 낯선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다라는 이 말에 이제 우리가 나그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게르솜이라는 이름으로 지었어요. 자기가 얼마나 이 낯선 땅에서 자기가 잊혀져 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이 게르솜이라고 하는 이름을 왜 붙였겠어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돼요. 모세가 게르솜이라고 지은 이유, 내가 낯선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다라고 하는 이 부분 속에서 이 미디안에서 내가 40년을 살지만 내가 이곳은 낯선 땅이다. 내가 있어야 될 이 땅은 아니다. 이런 의미가 있잖아요. 나그네라는 거예요. 나그네. 그러니까 미디안 광야에서 가정을 이루고 그가 자식을 낳고 아내를 얻고 살지만 여전히 자기는 나그네라는 거예요. 나그네. 그러니까 이 말이 뭐겠어요? 내가 이 미디안 사람들과 속에서 내가 있어야 될 사람이 아니고 나는 그저 나그네다. 그 기억을 위한 몸부림이죠. 내가 돌아가야 될 곳이 있고 나는 히브리 사람이고 라고 하는 자기 정체성에 대해서 자기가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한 곳에서 우리가 40년에 살면 제2의 고향이다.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40년 우리가 살면 거기에서 내가 가장 인생의 젊은 인생을 거기서 살 때 여러분 그것을 고향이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내가 태어났을 뿐이지 사실은 그 산 것이 내 고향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모세는 이게 낯선 땅이고 나는 나그네다라고 이야기하는 이름을 그렇게 붙인 이유가 뭐겠어요? 이건 역설이죠. 난 이곳에 살지만 이곳이 내가 살고 있어야 될, 내가 있어야 될 그 땅은 아니고 난 나그네다. 나는 히브리인이고 나의 정체성은 히브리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역설적으로 자신의 기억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자신의 정체성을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게르솜이라고 이름을 붙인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이 모세가 미디안 땅에 살았던 것처럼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우리의 정체성을 잊어버리고 살아요. 우리가 이 땅에서 나그네라고 하는 것을 잊어버리고 살고 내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살 것처럼 사는 거예요. 나그네라는 것을 잊어버리잖아요. 그런데 모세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거기서 잘 적응하고 잘 살 수 있었지만 그는 자신이 나그네다, 여기 낯선 땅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게 있어요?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다. 이 땅은 내가 정말 낯선 땅이요, 이 땅은 정말 내가 나그네로 살 땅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모세가 게르솜이라고 이름을 붙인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23절 다시 돌아가서 보면 하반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그들이 얼마나 큰 고통을 당했는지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부르짖음은 그냥 소리 내어서 그냥 부르짖는 거예요. 그냥 말 그대로 부르짖는 함성의 소리, 못 살겠다는 소리지 기도의 소리가 아닙니다. 이거는 기도의 소리가 아니에요.
그냥 크라이 아웃이에요. 그냥 소리 외치고 못 살겠다 탄식의 소리지 그들은 기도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저희가 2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들이 그들의 고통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셨다. 이렇게 돼 있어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얼마나 바쁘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었어요. 우리가 요리하다가 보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렌지에, 가스레인지에다가 올려놓고 음식을 올려놓고 이걸 데필 때까지 하고 내가 잠깐 다른 일을 해야지 하는데 이 다른 일을 하다가 내가 렌지에 있는 그 국이나 아니면 찌개를 모르고 막 끓어 넘치는 거예요. 나중에 끓어 넘치다가 기억이 나면 다행인데 기억이 안 나고 그냥 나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여러분, 그런 경우 우리가 화재가 나기도 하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바쁘신지 마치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찌개를 막 이제 불에다 올려놓고 막 데피고 있는데 하나님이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막 여기서 전쟁이 났다 저기서 막 뭐가 터졌다라고 하니까 하나님이 잊으신 것처럼 보여요. 하나님이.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막 못 살겠다고 고통의 부르짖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서야 하나님이 아차, 내가 이스라엘을 잊었구나 이렇게 생각하셨다는 거예요. 지금 본문의 내용은 제가 그대로 내용을 이야기하는 거니 바로 그런 내용. 그러면 야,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잊고 계시는가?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망각하고 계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보면 25절에는 거기에 또 쐐기를 박아요. 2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잊어버릴 수 있었던 것을 아, 내가 돌봐야 되겠지. 내가 돌봐야 될 그런 사람들이지. 그래서 돌보셨고 기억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이 말씀이 사실이라면 여러분, 우리는 막연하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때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실 때까지 그냥 막연히 기다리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기억하도록 하나님께 막 부르짖고 막 소리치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는 아이에게 젖 물린다는 말이 있잖아요. 이런 가만히 있으면 얘가 배가 고픈지 얘가 뭐 어디가 좀 먹고 싶은 게 있는지 아무것도 몰라요.
우는 아이에게 젖 물린 것처럼 울어야 아이에게 젖을 물리지. 여러분 가만히 있으면 여러분 그 아이는 잘 지낸 것처럼 보이고 아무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신앙은요, 부르짖어야 되고 아프다고 이야기하고 힘들다고 이야기하고 해야지, 그냥 내가 참고 내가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이 내 속을 아시고 내 마음을 아시고 하나님이 돌보시겠지, 이렇게 생각하면 야, 이거 큰 오산이구나, 이런 뉘앙스를 던지는 본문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그렇지 않다라는 걸 알고 있죠. 그러면 왜 본문에 이렇게 썼겠어요? 이거는 사람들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역설로 이야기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잊으셨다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고 하나님의 언약을 잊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사는 거예요. 그들이 모세를 잊어버렸던 것처럼, 모세를 잊은 것처럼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잊고 그저 매일 고통 속에서 그것을 처박혀 있다 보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기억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하나님을 기억하도록, 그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가만히 계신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데 별 지장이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아도 사는 거 별 지장 없어요. 예. 우리가 예배 드리지 않아도 사는데 여러분 어려움은 없습니다. 정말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좋게 얘기하면 그게 하나님의 은혜지만 여러분 우리가 나쁘게 얘기하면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을 기억할 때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걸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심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께 부르짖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하나님께 약속하신 것을 기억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에둘러서 우리가 표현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은 우리를 단 한순간도 잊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단 한순간도 하나님은 망각하지 않으세요. 그 증거가 뭐겠어요? 하나님은요, 모세를 부르십니다.
이스라엘도 잊어버리고 애굽도 잊어버렸던 모세를 찾아가서 떨기나무 가운데 모세를 부르시잖아요. 누가 그걸 기억했겠어요? 모세가 부르짖었습니까? 아니잖아요. 모세는 부르짖지 않았어요. 모세는 하나님을 찾지 않았어요. 근데 그 모세를 찾아오신 분이 누구냐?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이 모세를 찾아왔지 모세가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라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서 여러분 기도하지 않아도 가만히 사는 데 지장 없고 예배를 안 드려도 우리가 사는 데 지장이 없다라고 해서 하나님을 잊으라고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기도하지 않았을지언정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기도했고, 내가 하나님께 내가 예배드리지 않았을지언정 하나님은 나를 돌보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야, 내가 기도하지 않았어도 이 정도 산다라는 게 은혜고 감사구나. 내가 정말 예배를 까먹었어도 내가 정말 이렇게 사는 것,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돌보시는 게 은혜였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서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다라고 하는 역설의 의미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잊고 있다가 막 부르짖을 때만 기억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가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이 기도의 시간대 우리는 하나님께 막 부르짖어요. 하나님께 우리의 기도를 들어달라고 이야기하고 하나님께 막 간구해요. 그런데 가만히 기도를 생각해 보게 되면 이 기도 속에서 이 기도 제목이 생각나게 하시니가 누구예요? 성령이십니다. 우리의 부르짖음 속에서 부르짖을 마음을 주신 이가 또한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그래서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 기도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간섭 없이 우리가 기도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는 것을 기억나게 하시는 하나님, 그 기억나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기도예요. 기도하다가 보면, 부르짖다 보면, 하나님께 막 외치다 보면 내 속에서 그 하나님의 약속이 내 속에 더 깊이 마치 새겨지는 것이죠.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돌보셨고 우리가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말 잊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를 기억나게 하시는 하나님.
그의 언약을 기억나게 하시는 하나님, 그의 약속을 기억나게 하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기도는요, 여러분, 약속을 향한 우리가 기억이에요. 하나님을 위한 기억, 이게 기도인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시간에 기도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어요. 하나님을 더 기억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더 기억하기 위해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비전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비전, 우리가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비전. 그래서 우리가 비전을 이야기할 때 비전의 법칙이 뭐냐면, 이 비전의 가장 기본적인 법칙은 30일 원칙이 있어요. 어떤 비전도 30일이 지나면 인간의 기억 속에서 흐지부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비전의 원칙은 여러분이 어떤 비전과 꿈이 있다면 한 달에 한 번 여러분이 적었던 비전과 그 꿈을 다시 내가 되새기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비전도 잊어버리게 되고 여러분의 꿈도 잊어버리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꿈을 가진 자들은, 비전을 가진 자들은요, 자신의 비전을 몸에 품고 옷에 품고 다니면서 늘 틈나는 대로 보는 거예요. 왜? 잊혀지기 마련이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 비전의 이 한계, limit line은 그러니까 한 달을 지나가기 전에 그것을 다시금 보라는 거예요. 하물며 우리가 세상에 내가 꿈을 가지겠다라고 하는 비전도 한 달이 지나면 우리의 뇌리 속에서 흐지부지 되고 내 꿈이 뭐였는지를 모르게 되는 게 인간의 삶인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여러분 되새기지 않으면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기억나게 하도록, 우리를 향해서 부르짖게 하고 하나님을 찾도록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잊을지언정 하나님은 나를 잊지 않았고, 내가 하나님을 망각할지언정 하나님은 나를 결단코 한순간도 잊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기도 속에서 하나님을 더 기억하고 그분이 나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 더 선명하게 기억나는, 오늘 어떻게 보면 아름다운 기억이 회복되는 그런 기도의 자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